안녕하세요. 시니어세상의 강 대표입니다. 제가 어제부터 코로나 확진 관계로 목소리가 많이 좋지가 않은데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누구나 방문할 수밖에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병원이죠. 특히 혼자 살고 계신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자식들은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부모님을 모시고 병원을 방문하는 경우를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부모님이 장기요양 서비스 중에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신다면 요양보호사와 상의하여 병원 동행 서비스도 이용이 가능하지만 등급이 없이 혼자 사는 분들은 막상 병원에 다녀오는 일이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분들을 위해 아주 저렴하면서 실용적인 병원 동행 서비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직은 서울시에 실거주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지만 서울에서 시작이 됐다면 조만간 지방 중소도시로 확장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꼭 본인과 관계된 일이 아니더라도 이런 좋은 서비스가 있다는 정보를 알고 계시다면 주위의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유용하게 활용하라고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것도 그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식 명칭은 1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인데요. 1인 가구뿐 아니라 다인 가구이지만 병원 이용에 도움이 필요한 서울 시민 누구에게나 병원 동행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병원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1인 생활 시민에 해당하는 예시는 다음과 같은데요. 즉 이 예시들은 1인 거주 가구가 아니더라도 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예시를 말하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어르신 부부 두 분만 거주하는 2인 가구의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또는 어린 손자와 함께 거주하는 조부모 어르신의 경우도 가능하고, 장애인 가정, 한부모 가정 이외에도 가족이 교육, 직장 등의 문제로 떨어져 있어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지 못하여 1인 가구와 유사한 상황을 설명하시면 신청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나와 병원에 갈 때부터 귀가할 때까지 모든 과정에 동행 매니저가 보호자처럼 동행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여기서 서울 시민은 주민등록상 해당되지 않아도 서울에 실거주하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나 가능하다고 합니다. 서비스의 진행 절차를 보시면 첫 번째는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이죠. 방법은 콜센터 1533-1179번으로 신청하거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동행 매니저가 출동하는데 당일 신청을 하시면 3시간 이내로 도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요. 병원 동행은 집 앞 현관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시 집 문 앞까지 동행해서 서비스 제공을 마칩니다. 사후 관리로 비용을 후불제로 계좌이체시키고 만족도 조사도 참여해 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이용 요금 및 이용 횟수를 살펴보면 이용료는 시간제로 계산이 되고 시간당 5,000원이라고 합니다. 만약 1시간을 넘어가게 되면 30분당 2,500원의 추가 금액이 산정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2021년도까지는 이용 횟수가 연 6회로 제한이 되어 있었지만 2022년도부터는 횟수에 제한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 하루에 한 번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부터 새롭게 신설된 서비스로 중위소득 85% 이하 저소득층에게는 무료이고요. 2022년도 한시적으로 중위소득 100% 이하까지 무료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다만 차량은 별도 제공하지 않아서 교통비는 이용자가 부담하셔야 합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7시부터 저녁 8시까지입니다. 단 주말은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이용이 가능하되 사전 예약한 분만 지원해 드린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직접 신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 서울시 병원 안심동행이라고 검색하셔서 홈페이지를 접속하셔도 됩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단촐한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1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라고 크게 소개하고 있죠. 오른쪽 상단에 신청하기 버튼이나 아래쪽 신청하기 버튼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용자 유의사항이 나옵니다. 이렇게 내려보면 신청에 필요한 기본 인적사항과 요청 시간, 방문 주소, 병원 방문 목적 등을 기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작성하시고 아래에 신청하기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최종적인 접수 완료는 콜센터 운영시간 중에 유선 통화 후 완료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인터넷상에 병원동행 서비스라고만 검색해도 이미 많은 사설 업체들이 병원동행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부담은 역시 비용일 텐데요. 일반적으로 시간당 2만원이 넘어가는 금액이고 추가 요금 역시 부담이 크고 2시간은 의무적으로 예약이 되어야만 하는 곳들도 많습니다. 이런 사설 업체들에 비해서 확실히 너무 저렴한 가격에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더더욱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집니다. 오늘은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주위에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좋은 서비스가 있는지도 잘 모르는 분들도 아직 너무 많습니다. 또한 이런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가 앞으로 지방 중소도시까지 확대되는 것을 많은 분들이 희망하고 계십니다. 지자체 관계자분들께서는 적극 참고하셔서 본 사업을 전국적으로 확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